안녕하세요. 달입니다. 오늘은 벨기에 출신의 유일한 노벨문학상 수상 시인이자 극작가, 또 수필가이기도 한 파랑새라는 동화 같은 희곡 작품이 아주 널리 알려진 작가입니다. 모리스 마테를링크의 글을 몇 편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저서 꽃의 지혜라는 책에서 읽어보겠습니다. 식물의 세계. 꽃이 수정하는 거창한 세계를 이 자리에서 다시 그려볼 필요가 있을까요? 수술과 암술의 유희, 향기의 유혹, 조화로우면서 화려한 색의 호소. 꽃 자신에게는 전혀 쓸모없지만 벌, 파리, 나비, 나방처럼 외계에서 날아드는 해방자들을 붙들어 놓기 위해 공들여 만드는 꿀 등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들이야말로 아주 멀리 보이지 않는 곳에 고요히 서 있는 연인에게서 입맞춤을 배달해오는 사랑의 전령들이니, 그토록 평화롭고 다소곳해서 모든 것이 인고요, 침묵이요, 복종이요, 묵상으로 보이는 이 식물의 세계는 그러나 사실은 숙명에 대한 저항이 가장 격렬하고 집요하게 펼쳐지는 곳입니다. 식물에게 자양분을 공급하는 근본 기관인 뿌리는 그 식물의 몸체를 돌이킬 수 없이 땅에 붙들어 매놓습니다. 지금 당신을 괴롭히는 거대한 법칙들 가운데 무엇이 어깨를 가장 무겁게 짓누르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는지요? 식물에게 그것은 너무나도 쉬운 질문일 것입니다. 두말할 나위 없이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한자리에만 붙박혀 있게 만든 바로 그 대자연의 법칙일 테니까요. 아울러 노력을 이리저리 낭비하는 우리 인간보다 식물은 무엇에 먼저 저항해야 하는지 훨씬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뒤엉킨 뿌리의 어둠으로부터 거슬러 올라 스스로를 형성하고 꽃의 광채로 활짝 피어나는 일편단심의 에너지는 그 무엇에도 비할 수 없는 장관을 연출합니다. 오로지 하나의 의지로 아래로 끌어내리는 숙명에서 벗어나 위로 솟아오르는 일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걸지요.
무겁고 어두운 법칙을 어기고 우회하여 자신을 방해하고 비좁은 공간을 깨뜨려 스스로 만들든 어디서 구하든 날개를 달고 가능한 한 멀리 도망쳐 숙명으로 갇힌 공간을 극복하고 또 다른 영역으로 다가가 살아 움직이는 세계로 파고드는 것. 식물로서 그런 경지에 도달한다는 건 우리 인간이 운명적으로 부여된 시간을 벗어나 살고 물질의 가장 버거운 법칙에서 해방된 우주로 진입하는 것만큼이나 놀라운 일이 아닐까요? 이제 우리는 꽃이 인간에게 불굴의 용기와 굳은 심지, 기발한 재치의 경이로운 모범이 되어가는 과정을 지켜볼 것입니다. 누구든 정원에 핀 작은 꽃 한 송이가 발휘하는 에너지의 절반만이라도 자신을 괴롭히는 온갖 역경을 극복하는 데 투여한다면 지금과는 아주 다른 운명을 맞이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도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달입니다. 모리스 마테를링크의 글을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년을 산 월계수. 비단 씨앗이나 꽃뿐일까요? 식물의 겸허한 노동을 잠시만이라도 눈여겨 살펴본다면 줄기와 잎, 뿌리에 이르기까지 치밀하고 생동감 넘치게 활동하는 지혜의 흔적을 수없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온갖 역경을 극복하고 빛을 향해 뻗어가는 나뭇가지들의 장엄한 노력이라든가 곤경에 처한 나무들의 용감하고 영리한 투쟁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언젠가 프로방스를 여행할 때 제비꽃이 만발한 루브의 멋진 협곡에서 100년 된 거대한 월계수의 영웅적인 모습을 만났는데 이를 결코 잊지 못할 것입니다. 괴로운 듯 뒤틀린 그 나무 줄기에서 처절하고 고달팠을 삶의 드라마를 읽어내기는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운명의 지배자인 어느 새나 혹은 바람 한 줄기가 하필 철의 장막처럼 깎아지른 암벽에다 씨앗을 떨어뜨린 것이겠지요. 결국 나무는 200m 아래 사나운 급류를 굽어보는 접근 불가한 고독한 지점, 뜨겁고 메마른 돌틈에서 태어나야만 했습니다.
처음 얼마 동안은 조금이나마 있을지 모를 흙과 물을 찾아 눈도 채 뜨지 못한 뿌리를 오랫동안 힘겹게 뻗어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정도쯤은 남프랑스 지방의 메마른 기후에 익숙한 종으로서 대대로 겪어온 고충에 지나지 않았겠지요. 문제는 그보다 훨씬 심각하고 예기치 못한 난관을 어린 줄기 혼자서 헤쳐나가야만 했다는 사실입니다. 다짜고짜 수직면에서 출발하는 바람에 이마를 하늘로 들어올리는 대신 저 아래 심연으로 떨어뜨리게 생겼으니까요. 가지들의 무게가 갈수록 무거워져도 월계수는 자신의 뒤틀린 줄기를 고집스럽게 꺾어가며 일단 몸을 일으켜 세웠을 테고, 끈기와 의지와 부단한 긴장 속에서 저 푸른 하늘을 향해 묵직한 월계관을 떠받쳤을 것입니다. 그때부터 나무의 모든 주의력과 에너지, 깨어있는 정신은 줄기를 지탱하는 바로 그 관절에 온충 집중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로테스크하게 꺾여 엄청나게 비대진 마디에서는 비와 폭풍이 전하는 정조들을 살필 줄 알기에 하게 되는 여러 고민의 흔적이 하나둘 배어나고 있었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빛과 온기 속에 그저 활짝 피어날 생각뿐인 잎사귀들이 점점 무거운 궁룡을 이루는 동안 그 모든 걸 지탱해야만 하는 비극적인 팔꿈치에는 몹쓸 종양이 깊숙이 파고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나로선 도저히 알 수 없는 어떤 본능의 지시일까요? 꺾인 팔꿈치로부터 줄기를 따라 위로 50cm 이상은 올라간 지점에서 굳센 뿌리 두 가닥이 급사 털 달린 밧줄처럼 뻗어나오더니 거친 암벽에다 바위를 붙들어 매는 게 아니겠습니까? 궁하다 보니 얼떨결에 통한 걸까요? 아니면 처음부터 지탱수단을 배가시킬 결정적인 위기의 순간을 미리 내다보면서 묵묵히 기다려온 걸까요? 그저 운이 좋았던 것뿐일까요? 우리네 보잘것없는 인생에 비해 그토록 길고 지난한 침묵의 드라마를 과연 인간의 잣대로 가늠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달입니다. 모리스 마테를링크의 글 세 번째 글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나사말의 사랑. 수생식물에 대한 이야기를 마무리 지으면서 그중 가장 기상천외한 주인공을 간단하게나마 소개하지 않고 넘어갈 수는 없겠죠? 이름하여 자라풀과에 속하는 나사말. 꽃들의 사랑 이야기에서 가장 비극적인 혼례 장면을 연출하는 식물입니다. 나사말은 별로 두드러질 것 없는 자풀로 수련이라든가 일부 수초에서 느껴지는 묘한 매력이라곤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자연은 기꺼이 그 안에 멋진 아이디어를 불어넣어둔 것 같습니다. 녀석은 거의 전생애를 물속에서 일종의 반수 상태로 살아가다가 혼례 시기에 이르러 비로소 새 삶을 모색합니다. 그때가 되면 나선형으로 베베 꼬인 암꽃의 긴 꽃자루가 서서히 뻗어나오면서 수면 위로 떠올라 꽃을 활짝 피웁니다. 그러면 햇살이 들이치는 물속의 또 다른 줄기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수꽃이 이미 수면 위 신기한 세상에 둥둥 뜬 채 그를 기다리는 암꽃을 향해 부푼 희망을 안고 다가가지요. 하지만 중간쯤에 이르러 수꽃은 무언가가 발목을 덥석 붙드는 걸 느끼고 맙니다. 생명의 뿌리이기도 한 자신의 꽃자루는 암꽃의 꽃자루만큼 길지 못한 것이지요. 이대로라면 암술과 수술의 결합을 가능케 할 유일한 공간인 빛의 수면 위에는 결코 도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자연이 벌인 일 중에서 이보다 더 잔인한 상황이라든지 부주의한 과실이 또 있을까요? 눈앞에 빤히 보이는데도 가닿지 못하는 이 숙명. 손만 뻗으면 닿을 것 같은데 결코 도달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이 갈망의 드라마가 어떠할지 상상해 보십시오. 그건 어쩌면 지상에서 우리 인간이 겪는 비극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미처 예기치 못한 요소가 하나 개입합니다. 수꽃이 혹시 자신들의 시도가 벽에 부딪힐 수도 있음을 예감했던 걸까요? 우리 영혼 속에 자유를 향한 처절한 갈망이 도사리고 있듯 그들의 가슴 속에는 힘찬 공기방울이라도 움트고 있었던 걸까요?
수면을 향해 부상하던 그들의 움직임이 일순 멈칫했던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행복에 이르기까지 상승하려는 기막힌 노력으로 그들은 자신을 삶과 연결해주던 끈마저 단호하게 끊어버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내가 아는 한 꽃이든 곤충이든 이보다 더 초자연적인 감동을 주는 경우는 없습니다. 마침내 꽃자루에서 떨어져 나온 수꽃들은 경쾌한 기포를 일으키며 힘차게 솟구쳐 보란듯이 수면에 떠오르고야 맙니다. 그런 사정을 아는지 모르는지 두둥실 유유자적한 모습의 암꽃들, 그리고 이미 만신창이가 된 몸이지만 어디까지나 자유롭고 찬란한 자태로 그 곁을 한동안 맴도는 수꽃들. 급기야 수분이 이루어지면 그 즉시 수꽃들은 맥없이 쓰러져 버립니다. 아울러 무르익기 시작한 암꽃들은 낭군의 마지막 숨결이 배어있는 화사한 꽃부리를 곱게 닫아걸고 그 영웅적인 입맞춤의 결실을 안전하게 잉태하기 위해 나선형 꽃자루를 서서히 되감아 저 깊은 물속으로 다시 가라앉습니다.